전쟁? 아니야. 이건 현장 테스트라고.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일인가요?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후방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이씨고. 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점막 위에 가능한 작업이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진화 완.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턱없이 부족해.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그래, 깔끔하게 처리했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진화 완료.
대군주를 더 만들던가 계속 버벅대던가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죠?
듣고 죽일 준비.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뭔 일 있어요? 예. 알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른 진화 완료. 인상적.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죽일 준비가 돼. 듣고 있다. 명령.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저그 진화의 아름다운 순간이.
듣고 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세계는 파괴될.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후방 지원 대기 중.
새로운 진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의 누가 차지한 땅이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명 듣고 군단이 굶주렸다. 죽일 준비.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진화 완료. 적과 교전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완료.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듣고 군단이 굶주렸.
에이, 깜짝이야. 예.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До свидания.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군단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죽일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군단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진화 완료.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듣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죽일 준비. 군단 듣고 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요청을 무시한다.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다.
명령을 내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군.
예, 알았다고요. 그렇게 하죠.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명 죽일 준비가 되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동맹이 또 위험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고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내가 모두 불태워주지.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다 가졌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의 지원군이 동맹의 기지를 잃게 생겼다. 마귀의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한도에 도달했어.
새로운 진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할 수밖에 없고 모두 다 가졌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군단 명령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큰 위험에 처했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죽일 준비. 군단 죽일 준비가 되었다. 적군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 세계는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